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골골이 딸내미예요. 오늘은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어느 날 밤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어느 날 밤이었어요. 평소처럼 자고 있는데 갑자기 심장이 두근두근 미친 듯이 뛰는 거예요. 아니, 내가 무슨 꿈을 꾸나 했는데 웬걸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어지럽고 식은땀이 줄줄 나더라고요. 손, 발도 후들후들 떨리고요. 그 순간 정말 겁이 확 났어요. 아니, 이러다 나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 순간 뭐라도 마셔야겠다 싶어서 부랴부랴 주스를 꺼내서 벌컥벌컥 마셨거든요. 그런데 놀랍게도 몇 분 지나니까 다시 숨이 돌아오고 심장이 안정되더라고요. 나중에 알았지만 이게 바로 저혈당 쇼크였더라고요. 저처럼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. 특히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. 밤에 자다 말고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식은땀이 나고 온몸에 힘이 쭉 빠진다 싶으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제가 똑 부러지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저혈당 쇼크란 혈당, 그러니까 혈액 속에 포도당이 너무 낮아져서 우리 몸이 에너지가 없다고 비상사태를 일으키는 거예요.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. 증상이 어떠냐면요. 심장이 터질 듯이 두근두근, 손발은 떨리고 식은땀이 줄줄, 머리는 멍하고 어지럽고 심하면 정신까지 잃을 수 있어요. 저는 다행히 의식은 있었지만 정말 무섭더라고요. 그럼 이런 일이 왜 생길까요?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. 첫째, 당뇨약이나 인슐린을 맞고 식사를 거르면 혈당이 뚝 떨어져요. 둘째, 공복 상태에서 과도하게 운동을 하거나 활동을 많이 해도 그럴 수 있고요. 셋째, 술을 많이 마시거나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면 갑자기 혈당이 내려갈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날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서 소화가 안 될 것 같으니 저녁을 패스하고 그냥 잔 게 화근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럼 누가 저처럼 밤에 깜짝 놀라 식은땀 흘릴 수 있을까요? 바로 이런 분들이에요. 당뇨병 환자분들, 특히 인슐린 주사를 맞거나 경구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약 용량이 몸에 안 맞거나 식사량을 조절하지 못하면 저혈당 위험이 커져요. 또 신장 질환이나 간 질환이 있는 분들은 약물 대사가 원활하지 않아 저혈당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요. 식사량이 불규칙하거나 적은 분들도 조심하셔야 하는데 특히 어르신들은 식사량이 줄어들기 쉬운데 이럴 경우 혈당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알코올 섭취가 잦은 분들은 술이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억제해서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평소보다 과하게 운동하신 분들도 에너지 소모가 많아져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.
혹시 나도 여기에 해당되나 싶으신 분들은 오늘 내용 더 집중해주세요. 그렇담 저혈당 쇼크가 왔을 땐 어떻게 해야 하냐? 응급대처법이 정말 중요해요. 저혈당이 왔다 싶으면 무조건 빠르게 당분을 보충하셔야 해요. 주스, 콜라, 꿀물, 사탕, 초콜릿 이런 걸 바로 드시는 게 좋아요. 저도 그날 냉장고에서 주스를 꺼내서 거의 벌컥벌컥 마셨는데 이게 생명을 살리는 행동이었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의식이 없을 정도로 심한 상태라면 절대 억지로 음료를 먹이시면 안 돼요. 기도로 넘어가서 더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때는 바로 119에 신고하셔야 해요. 혹시라도 같이 사시는 가족분이 계시면 저혈당 응급조치 방법을 꼭 알려드려야 합니다. 그리고요, 저혈당이 한번 오면 그 다음부터 자주 반복되는 분들도 많아요. 그러면 뇌 기능에도 안 좋고 특히 나이가 있으시면 경고 증상조차 못 느끼고 그냥 쓰러질 수 있어서 더 위험해요. 저도 그래서 그날 이후로 포도당 캔디를 사둔다거나 사탕이랑 주스를 구비해 두었는데 이러니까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. 그럼 이걸 어떻게 예방하느냐? 제가 경험으로 느낀 그리고 여러 의학 전문 가이드라인들을 참고해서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잠들기 전에 통밀빵이나 바나나 같은 간단한 탄수화물 간식을 조금 드시면 좋아요. 둘째, 식사를 꼭 규칙적으로 하셔야 하고요. 셋째, 당뇨약이나 인슐린 쓰시는 분들은 약 먹는 시간, 식사 시간 잘 맞추셔야 해요. 넷째, 과도하게 운동하시는 것도 조금 자제하시고 만약 그런 날이 있다면 중간중간 에너지 보충을 잘 해주세요. 다섯째, 술은 정말 적당히 가끔만 드세요. 또 저혈당이 언제 왜 왔는지 일지에 적어두면 나중에 예방에 큰 도움이 돼요. 요즘은 핸드폰이 있으니 핸드폰에 적어두면 편하겠죠? 여러분, 오늘 제 얘기 들으시면서 아니 저 딸내미는 나이도 젊은데 왜 저렇게 맨날 고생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런 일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몸이 힘들어 본 사람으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밤에 갑자기 심장이 뛰고 어지러우면 절대 그냥 참지 마세요. 자고 나면 괜찮겠지, 내일 아침에 병원에 가보자 하지 마시고 당장 당분부터 보충하세요. 그리고 이게 반복되면 꼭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. 당뇨 진단이 없으셔도 저혈당은 생길 수 있으니까요. 오늘 제 이야기가 혹시라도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. 제가 골골이 딸내미답게 뭐든 같이 알아보고 나눠드릴게요. 오늘도 건강하시고 우리 오래오래 같이 웃어요. 감사합니다.